아, 왜 이렇게 배고프지? 파리 떼는 계절인 거.
Op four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hostile action.
골목 온다, 뒷골목.
캠 살아있어요.
아니네. 베이커리에 몽떼뉴.
몽띠뉴? 몽띠뉴는 못 참지.
짝배 밖에 반피예요. 베이커리 들어왔나요?
못 참지.
베이커리 밖에 뭐 하나 있었어요.
베이커리 먹혔나요?
예, 몽타뉴가 먹었어요.
Op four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짝배 하나 있. 짝배 창에 있어요.
나 앞에 좀 도와주셔야 되는데. 아, 핑카 못 잡았다.
핑카 잡았어.
몽타 혼자 있어 거기에.
아유, 몽타뉴 데미지를 못 줬네. 몽타뉴 준비실 왔다 갔다. 어우, 드론 뭐야 이거 씨.
아, 더 있다.
외벽.
몽타뉴 다시 준비실에서 나갔고.
베이커리 셋, 베이커리 셋.
야, last 몽타뉴다.
진짜야, 진짜야, 나 진짜야. 다가와, 다가와.
이거 확인까지 한다고?
아니, 항상 인텔이 업자기 때문에.
Being defused by Op four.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애쉬 하나 더 설치해야 돼.
이거 일 층 오나 본데? 지하에서? 지하 사서 오나 본데? 그렇게 넘으면 엘라독 터져요. 이거 주방 내가 발이 쳐놨거든. 이거 뭐임? 얘도 이거.
블루 계단에 엘라 터졌는데?
지하 사사사. 지하 사사사 슬랬지?
Op four found a bomb.
창 외부 한 명 다운.
하나 그거 밟았, 밟았었다 프로스트.
나이스.
터져 이낼걸?
음. 올라왔다 형. 잡자 이거.
저한테 왔어.
내가 먼저 갈게.
나갔어.
오창 외부 에이스.
하나 피아노 창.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오창 외부에 가만히 앉아서 보고 있어 얘.
넘어오면 발 보여.
시작할게요. 나왔어요 밖에.
어! 니 뭐예요? 니, 니 뭐야? 모르고 있었어요?
나
아, 나 아는 줄 알고 일부러 문 앞에 서 있는 줄 알고.
나가.
서바도.
컨트롤 내가 할게. 창문 좀 다 뜯어줘요. 처음에 옥상 가서. 이거 바랑
서대판 몇
나이스 스모크 당했다.
주방캠 수시로 봐주세요.
안에 클
솔라 하나, 솔라. 하나 있고 짝방에.
유원 유 유원 유튜 클
피아노 하나, 솔라 하나, 피아노 하나, 솔라 하나.
야, 이거 서재 들어가도 될 것 같아.
피아노 하나, 솔라 하나, 진모 하나.
더 프로스트 프로스트 어디 있어?
서재 들어가도 된대 이거.
들어왔어.
나 이거 검, 검게 붙는 거, 어, 야, 로비야, Y자.
나 여기로 씹고 넘길 수 있는 거 처음 알아.
아, 컷. 뭐 깼다는데? 외벽 깨졌어요?
발키리 진무. 발키리 진무 문 앞에 왔다 갔다 했어.
외벽 엽니다.
이거 블루 계단 계속 봐줘야 블루 계단 계속 봐줘야 돼.
캠으로 볼게.
로비컨 내가 할게 로비컨.
물론
외벽 열었음. 외벽 나오는 거 안 보고 있다, 퓨즈.
사이트 드론 넣어볼게.
네, 사이트 좀 넣어봐요. 발키캠 깬 사람.
피아노 하나, 피아노 하나.
야, 우리 사이트 들어갔는데?
피아노 하나, 피아노.
그 피아노 복도, 피아노 복도.
피아노, 피아노
Last operator standing.
라스트 솔라 아니야?
에이.
아, 피아노 복도.
피아노 잘
그 여기 옐로핑.
몰라, 일단 설해봄.
안방, 안방 조심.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난 안 죽는다 이제.
여기 있는데?
안방.
Mission successful.
난 안 죽는다.
그...
헤드를 맞지 않는 한.
내가 뜯어볼게.
아, 나 다운.
아, 네.
아. 센트럴 제가 할게요.
와, 야무지다. 우리 살짝 다 열었음?
아, 이걸 놓치네. 아.
와, 레전드다 이거. 다 열었는데? 메르시.
지금 어디 어디 밀어줘야 되는 거야?
이거 황소를 일단 벽을 다 열었어. 황소벽을.
어, 황소벽을 다 열어서 얘네 각 존내 애매함.
원래 애매하지.
그거 복사로 나올 것 같은데? 좀 천천히 하죠? 네.
어, 천천히 할 거야.
캠을 하나 두면 내가 봐주고. 어, 나이스. 메르시 죽었다. 피 반이.
파티룸, 파티룸 red ping에, 파티룸 red ping 얘가 있고, 차고에 하나 있고, 아, 하나가 안 보여. 야, 썬더버드 안 보인다.
라이, 라이브 해준 거.
내가 도와주러 갈게 합니다.
여기 없어. 몽타뉴 차고 밖에.
외벽이 열렸어. 하고 창? 왜 우리 차고를 아무도 안 보네?
A bomb has been located by
외벽에 몽타뉴. 양각 잡을 사람.
저 감. 오우, 서마이트 짤.
외벽에 몽타뉴.
차고.
You have been spotted.
엄마 나 아파.
그 중에 안 아픈 사람은 없어.
게이밍 있어요. 게이밍에서 하나 올 듯.
몽타 외벽.
몽타 외벽? 먼저 조지자.
아니 외벽 둘인데? 이런.
Op four last stop standing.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나쁜 놈. 우리 형수님이 시켜.
어휴, 아니.
Bomb locations are secure.
요. 요.
기역자 레펠.
격자창.
드론 본다. 기역자.
탐지의 발견이야. 왜지? 캠 있나?
기역자 화분에 드론 올려놨다. 네, 아니. 비가 어디 있는 거야? 소리가 뭐? 뭐 어디야? 기역자인가? 기역자다.
격자 들어왔다. 금고병 연다. 금고 나 방.
Op four located a bomb. Protect it.
아, 이게 다운이 아니지. 기역자. 기역자가 핑카.
샌즈 하나. 격자 넘어.
Bomb has been located by Op four.
금고 넘었어. 금고 금고.
Last operator standing. One Op four remaining.
오, 나이스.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요, Z. 오잉.